네, 오랜만에 다시 출근을 합니다. 예. <laughs> 예의가 맞나? <laughs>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은 버스가 2분 일찍 온다 그래요. 항상 늦어질 수도 빨라질 수도 있으니 5분 전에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컴백. 얼마 있으니까 다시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 가자! 5월 1일 출근 점심입니다. 이거는 제 컵입니다. 초코파우더 안 끓였다. <laughs> 퇴근. 오늘은 첫 월급날입니다. 요 며칠 쉬어서 많이 못 받겠지만 그래도 월세를 낼 정도는 될 테니 <laughs> 신난다. 빨리 받고 싶다. 귀여워. 스누피? 2만 원이긴 하다. 저는 요거 본디 9 클리프톤 10 신어보려고요. 이 색깔도 예쁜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어려운데? 진짜 좋은데 얘가 확실히 뒤에가 더 푹신푹신한 느낌? 물론 뒤로 뛰면 안 되겠지만. 오픈하러 갑니다. 퉁퉁 피곤해 보이는 내 얼굴.
어제 뭐 볼만한 걸 안 먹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부었을까요? 제가 출근하는 동안 해가 뜹니다. 헤헤. 준비합니다. 오픈 준비 완료. 맛있겠다. 오늘은 럭키비키비 프렌치 크림치즈 케이크입니다. 맛있어. 와우. 오늘 점심 아침에는 꽤나 쌀쌀했는데 날이 좋아졌어요. 저는 과연 맛이 어떨지. 짜잔, 여기도 날이 좋으니까 또 낮이니까 이렇게 donation 하라고 제가 샀던 그 Chancel Council이라는 곳에서 나왔더라고요. 좋긴 한데 일단 아직 월급도 못 받았습니다. 주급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인스타 follow하고 thumbs up만 열심히 눌러주기로. <laughs> 점심을 지금 먹을까? 집 가서 먹을까? 굉장히 고민인데요. 배가 애매하게 고파서 <coughs> 아직 찬 음료 마시면 안 되겠다. <coughs> 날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선크림 바르긴 했는데 거의 6시간이나 지났으니까 탈 것 같긴 하지만 여기 새벽에 걸어올 때랑 갈 때랑 너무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되게 굉장히 낯설어가지고 계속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예쁜 곳을 걸어가고 있었던 거라니. 왜냐면 퇴근하고 나서는 피곤해서 오히려 버스를 타고 항상 집에 갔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일 끝나고 바로 집으로 돌아온 적이 아팠을 때 말고는 처음입니다. 맨날 센트럴 쪽 시티에서 여기저기 들렸다 오느라고 기운이 이미 다 빠진 채로 왔는데 오늘은 바로 와가지고 이렇게 걸어갑니다. 진짜 해가 엄청 엄청 뜨거워요. 여름에 어떨지 좀 무섭다. 오, 그림이야. 예쁘다. 하늘, 나무 좋아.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것. 퇴근하고 러닝 갈 준비 완료. 다녀보겠습니다. 그냥 집 근처 열심히 달려보겠어요. 오랜만에 레깅스 입으니까 아주 기분이 좋고요. 오랜만에 레깅스 입으니까 이게 내 옷같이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신발, 와, 날아갈 것 같아요, 저. 우우우. 준비가 됐으면 바로 운동을 해주는 게 인지상정. 나가봅니다. 와, 진짜 좋다. 새 신발이라서 집에서 신고 있는 거예요. 내일부터는 못 신습니다. 오늘 쓸 거니까요. 바이바이. 근데 문제는 달릴 때마다 짤랑짤랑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머니 있는 레깅스를 사야겠어. 또 뭐 두고 가는 게 없겠죠? 물은? 물은 목마르면 들어와야지 뭐. 어떡해. 지금 열심히, 열심히? 아니고 그냥 집 근처를 가볍게. 오늘은 가볍게. 뭐야. 뛰는 중입니다. 오는 길에 되게 멋진 집들을 봤어요. 부자 동네 같아요. 집이 다 완전 좋고. 제가 왔던 데로 다시 가봅니다. 배터리가 얼마 없거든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Hi. 그래, 깜짝이야. 제가 아까는 없었는데. 집을 다들 잘 지키네. 여기 됐다 좋은지. 무슨 드라마에 나오는 대저택 같은 거.
30분 3km만 뛰고 돌아
씻고 왔습니다. 아직도 3시. 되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일도 하고 러닝도 하고 샤워도 하고.
지난번에 아파서 못 먹었던 떡볶이를 사왔습니다. 네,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얼굴살이 다시 붙은 것 같아요. 떡볶이 먹어서 그런가? 잘 먹었습니다.